안녕하세요, 케빈이에요. 어, 오늘은 회가 너무 먹고 싶어서 <laughs> 간단하게 일식집 가서 어, 시켜볼까 하는데, 이제 곧 저희 십일 주년 데뷔한 지 어, 되는데 어, 특별히 여러분께 그동안 공개를 하지 않았던 특별한 자료들을 조금이나마 공개를 한번 이것저것 해볼까 합니다. 일단 들어가실까요? 메뉴. 음? 에다마메. 고소하네요. 시간이 엄청 빨리 지나간 것 같아요. 제가 연습생까지 하면은 아마 이천육 년도 말부터 했으니까, 와, 시간이 엄청, 시간이 엄청 빨리 지나갔네요. 저희 연습생 때 제일 재밌었던 거는 아무래도 숙소 생활할 때 몰래 나가서 편의점에서 여러 개 먹고 싶은 거, 저희 연습 끝나면은 대부분 새벽에 끝나니까 새벽에 가서 몰래 몰래 사가지고 갖고 들어와가지고 방 안에서 야금야금 같이 먹었던, 그게 또 제일 가장 기억에 남는 것 중에 하나고요. 단체 생활하는 게 처음이었어가지고 멤버들이 너무 잘해줘가지고 금방 친해졌던, 거의 뭐 하루 만에 친해졌어요, 애들이랑 다. 음. 아, 그때도 어, 점심시간 때는 이제 식당 이모님이 해주셨는데, 저녁 때 되면은, 저녁 때 되면은 이제 남은 재료들로 요리를 멤버들한테 해주고 했거든요. 되게 맛있게 먹어줬던, 네. 너무 좋았죠. 아, 솔직히 그 숙소에서 요리를 많이 해줬던 친구는 태연이에요. 라면을 기가 막히게 끓이거든요. 저는 약간 소량의 인분을 끓이면 태연이는 이제 여러 명이 먹을 수 있는 그, 그 조절을, 양 조절을 진짜 잘하는 거예요. 네. 태연이 라면, 아, 진짜 기가 막힙니다. 와.
저의 사랑 오도록. 그리고 가장 기억에 남는 건 아무래도 이제 데뷔를 바로 앞에 두고 엄청난 연습과 준비와, 예, 그게 참, 그게 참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. 저희 멤버들이 워낙 좀 마른 편이라서 아, 그때 예, 살을 엄청 뺐죠. 이 맛있는 걸 다 포기하면서 그랬는데 저희가 여러 나라들을 많이 갔거든요. 근데 두바이 갔을 때 또 정말 좋았던 게 있어서 그때 저희도 처음으로 이제 저도 그렇고 모두가 중동이란 나라를 처음으로 간 거라서 되게 모든 게 신기했어요. 그냥 사막을 가로질러서 이제 저희가 버스를 공항에서부터 타고 호텔로 이동, 이동하는데 와, 그 광경 진짜 지금도 잊혀지지 못할 만큼 가장 기억에 남고요. 저희가 지금 공연을 하는데 이게 눈만 보이는, 예. 무대는 사실 밝았는데 모-, 모든 팬분들의 눈만 볼 수 있었다는, 예. 그게 참 신기했어요. 예. 아마 저 지금 편집하면서 지금 고르고 있을 텐데, 어, 공개되지 않았던 것 중에 뭔가 가장 좀 재밌는 걸로 한번 골라볼게요. 여러 개 있거든요. 근데 우리 멤버들의 또 그 이미지도 존중해줘야 되니까 네, 한번 골라보겠습니다. 봐주세요.
Somewhere over the rainbow, way up high, there's a land that I heard of once in a lullaby. Somewhere over the rainbow, skies are blue, And the dreams you dare to dream really do come true. Someday I'll wish upon a star and wake up where the clouds are far behind me, where troubles melt like lemon drops away above the chimney tops. That's where you find me. Over the rainbow.